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온 세계가 코로나19로 어려움과 신음 중에 있습니다. 땅에 길이 안 보이는 이때에 하늘을 향한 길이 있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불순종과 잘못을 통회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오니 우리의 죄과를 용서하여 주소서. 이 땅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서 이 질병이 이 땅에서 완전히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이미 확진된 환자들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소서. 생명을 걸고 환자를 돌보고 있는 의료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일에 헌신하고 있는 정부 요원들과 방역 관계자들과 지원 인력 모두를 천군 천사로 지켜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소상공인들과 기업인들에게도 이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고 이 땅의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 꽃이 활짝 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재앙으로 교회들이 문을 닫고 유튜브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초유의 참담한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질병과 재앙으로 인한 경고의 소리와 묵시적 소리에 한국 교회가 귀를 열고 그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첫사랑을 회복하고 기본으로 돌아가 교회가 모두가 하나 되어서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한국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과와 못다한 책임을 목 놓아 통곡하오니 우리의 죄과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소서. 노도 강평을 잠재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날에 드리운 국론 분열과 불안, 그리고 적그리스도와 사회를 혼란케 하는 이단의 모든 어두운 세력들이 이 땅에서 완전히 소멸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각계각층 지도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섬기는 일에 올바른 분별력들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축복하여 주심으로 이 민족의 가슴마다 그리스도가 전하여지고 나아가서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의 주역을 감당하는 나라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